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르노삼성의 XM3 TCe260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부를 통해서 XM3가 어떤 차량이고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또 실내 공간에 어떤 요소들이 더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워낙 독특한 디자인과 독특한 실루엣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데뷔부터 이 XM3는 실제로 많은 관심을 끌었고 또 실제 판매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제가 굉장히 기대됐던 것 중 하나는 시대의 흐름에 맞춘 downsizing 터보 엔진과 이제 그에 맞는 변속기, 이런 셋업들이 더해졌다라는 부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차는 이 차 갖고 있는 개성과 기능도 중요하겠지만 드라이빙 성능에 대해서도 상당히 관심을 끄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이 XM3를 시승을 하면서 이 차가 가진 주행적인 특징이나 주행 상황에서의 매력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owertrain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삼성 XM3의 보닛 아래는 브랜드 최신의 기술이 반영된 downsizing 터보 엔진 TCe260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르노 캡처 그리고 더 뉴 SM6에서도 적용되었던 바로 그 엔진이고요. 이 XM3가 이 powertrain의 첫 시작을 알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3리터의 작은 배기량에서 152마력과 26.0kg라는 아주 준수한 토크를 제시하고 있고요. 여기에 7단 EDC 그리고 전륜구동의 레이아웃을 통해서 이 컴팩트 SUV에게 기대하는 경쾌한 움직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효율성 부분에서도 상당히 준수한 모습인데요. 실제 공식 제원에 따르면 지금처럼 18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을 때에는 복합 기준 13.2km/L의 연비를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도심과 고속 연비는 각각 11.8 그리고 15.3km/L로 전체적인 차량의 성능이라던가 차량의 체급 이런 걸 고려했을 때 굉장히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효율성을 갖췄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르노삼성 XM3 TC260과 실제 도로를 주행을 해보면서 실제 주행 상황에서는 어떤 특징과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좀 드라이빙 포지션 그리고 주행 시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의 공간이나 이런 걸 떠나서 확실히 좀 컴팩트한 모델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미 앞서 경험했던 르노 캡처라던가 이런 차량들과 동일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런 디자인은 지금 신형 클리오에서 적용될 새로운 디자인이고 당분간 르노의 컴팩트 모델에 적용될 인테리어 디자인 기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좀 일단 만족스러운 점은 계기판이 굉장히 깔끔하고 잘 보인다라는 거, 그리고 이 아날로그 컨트롤 패널이 늘어나면서 조금 더 조작감이 직관적이고 쉬워졌다라는 점, 이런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연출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는 아니지만 충분히 만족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췄다라는 점, 이런 부분에서 긍정적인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드라이빙 포지션이 많이 높아요. 네. 물론 SUV, 크로스오버, SUV 어느 정도 높은 시야가 확보가 돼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시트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나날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키가 커지고 있고 체격도 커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 걸 고려한다면 최고 높이는 나쁘지 않아요. 최고 높이는 지금 충분히 만족스러운데 최저 높이, 그러니까 시트의 조절 범위를, 위아래 조절 범위를 좀 더 넉넉하게 줄 수 있다라면 만족스러울 것 같고, 사실 저도 좀 체격이 좀 큰 편이잖아요. 키가 크고 그런 편이라서 제가 진짜 딱 정자세를 잡으면은 이 헤드라이너 있잖아요. 헤드라이너 위에 헤드라이너가 시야를 가립니다. 네. 시트를 좀 조절을 한다 하더라도 조금은 좀 시트가 한 2인치? 한 3cm에서 5cm 정도만 더 낮아서 낮은 데부터 시작할 수 있으면 그 만족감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쨌든 가솔린 SUV다 보니까 확실히 조용합니다. 지금 들려오는 진동은 이 옆차의 진동이었는데, 기본적으로 가솔린 엔진의 정숙성, 진동에 대한 억제 능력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요. 실제 출력 전개에 있어서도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운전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참, 드라이빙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시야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전방, 측방 괜찮고요. 후방도 아무래도 차 형태상 시야가 좀 좁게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와이드하게 리어 윈도우를 마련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아주 시야가 넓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152마력과 26.0km의 토크는 컴팩트 SUV에게는 확실히 만족스러운 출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면은 120마력대, 140마력, 130마력대 이런 성능으로도 달릴 수 있었던 게 사실 컴팩트 SUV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152마력과 26.0km의 토크는 분명 만족스러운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발진 가속이라던가 추월 가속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고속주행도 어느 정도까지는 충분히 힘으로 몰아세울 수 있기 때문에 주행을 하는 과정에서, 일상적인 주행을 하는 과정에서 이 차의 성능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다거나 부족함을 느끼는 경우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엔진 질감도 괜찮고요. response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재가속 상황에서의 그런 출력 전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준수한 모습입니다. 이와 함께 엔진 사운드도 제법 멋스럽게 다듬어져 있어서 RPM을 높여 달릴 때 실내 공간에 들려오는 이 감성적인 만족감도 괜찮다, 좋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1.3L TCe260 엔진의 합을 이루는 이 7단 EDC는 조금 평이 좀 갈려요. 일단 변속기 자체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일상적인 주행을 하게 되면은 그냥 저냥, 예. 그런 듀얼 클러치의 그런 막 울컥거림이라던가 막 이렇게 딱 너무 과한 그런 결착력 이런 건 크게 느껴지지 않고 그냥 다루기 좋아요. 다루기 좋은 그런 변속기라 생각이 들고, 실제로 스티어링 휠 뒤쪽에 paddle shift가 마련되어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굉장히 차를 긍정적으로 느껴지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변속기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는 분들, 그리고 엑셀러레이터 페달이 굉장히 좀 거친 분들에게는 사실 이 차의 변속기가 조금 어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 정차 상황에서 발진을 할 때 급작스럽게 엑셀 전개를 강하게 하면은 이 변속기가 살짝 움찔하면서 출력 전개가 좀 늦어져요. 예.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굉장히 부드럽게 조작을 하면은 그냥 굉장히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출력이 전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엑셀 워크가 좀 거친 분들, 예, 엑셀이 좀 거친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좀 초반 발진 시에 좀 울컥거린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좀 부드럽게 출력이 전개가 되는 거지 울컥거린다거나 이런 거 없거든요. 그런데 정차 상황에서 엑셀레이터 페달을 좀 과하게, 좀 급작스럽게 좀 밟아주면은 아마도 보호에 대한 것 같아요. powertrain을 좀 더 보호하려는 그런 의지인 것 같은데, 그런 로직으로 인해서 조금 이 울컥거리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주행을 하시면서 이 차에 대해서 좀 더 익숙해지면서 개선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또 온라인에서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좀 지적하시는데, 엑셀레이터 페달을 과하게 밟아서 그래요. 네, 엑셀 overwork예요, 그거는.
물론 이제 나는 지금 당장 속도를 내고 싶으니까 실제로 그러실 수도 있겠죠. 속도를 내고 싶으니까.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엑셀을 좀 더 부드럽게 가져가게 되면은 그런 불쾌한 증상이 한창 사라질 거기 때문에 차를 좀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실제로 독일 차는 독일 차대로 다루면 되겠지만 일본 차는 일본 차처럼 다뤄야 되고 미국 차는 미국 차대로 다뤄야 되는 거잖아요. 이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물론 이제 그것마저도 커버를 해줬으면 이 변속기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겠지만 수입차에 그런 몇천만 원짜리 차가 아니잖아요. 이 차는 대중적이고 이 보급형 자동차로서 일부 부분이 좀 부족하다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이 변속기가 답이 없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엑셀레이터 페달을 부드럽게 전개를 하면은 흔히 말하는 좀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말도 안 되는 변속기다, 그런 식의 평가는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저는 이 차를 주행을 하면서 딱 처음 주행해보고 아, 이런 거구나 느낀 이후로 지금 보시죠. 아주 그냥 부드럽게 출력 전개가 되는 거거든요. 그냥 차가 움직인 다음에 엑셀레이터 페달을 밟으면 굉장히 빠르게 출력을 전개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차를 다루는 방법이지 차의 특성이지 이게 나쁘다 옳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답답하게 느낄 수 있겠죠. 하지만 실제 주행에서 엑셀레이터 페달 워크를 좀만 더 신경을 쓰신다면 아주 편하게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단점이라 생각되지 않아요. 반대로 주행 습관의 문제일 수도 있죠. 그거는 평소에 내가 엑셀 워크가 굉장히 거칠었구나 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예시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엑셀 워크를 세게 가져가는 것보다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더 빨라요. 이 차는 부드럽게 차를 움직여 준 다음에 엑셀레이터 페달 워크를 해주면은 출력 전개가 상당히 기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가 다른 거죠. 다른 차에 대한, 그러니까 BMW만 타시던 분들이 재규어나 캐딜락을 탔을 때 차가 안 나가 이상해라고 하는 것처럼 당연하죠. 차가 다른데 다른 성향인데요. 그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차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차는 기본적으로 단단한 편이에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르노 캡처가 조금 더 유러피안 스타일, 좀 약간 단단하면서도 경쾌한 스타일, 그리고 이 XM3가 좀 더 아메리칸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좀 여유롭고 이 넉넉한 그런 질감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반대더라고요. XM3가 좀 더 스포티하고 좀 더 경쾌해요. 물론 타이어 차이라던가 세팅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확실히 성향 자체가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캡처는 좀 더 편안하고 여유롭게 타실 분들에게, 그리고 XM3는 좀 더 경쾌하고 이 리드미컬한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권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조향에 대한 반응 굉장히 경쾌하고 민첩합니다. 이거는 XM3도 그렇고 캡처도 그렇고 아마 최근에 르노 삼성 자동차의 컴팩트 모델들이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어떻게 보면 클리오의 유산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조향에 따른 차체의 반응이라던가 이 전륜에 따른 후륜의 움직임이 굉장히 일체감 있게, 탄성 있게, 탄력이 있어요. 특히 탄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만족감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차가 분명 가벼워요. 가벼운데 운전자가 그 가벼움을 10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실제로 코너링 퍼포먼스의 한계라던가 조향 상황에서의 한계가 생각보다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의 주행 코스, 주행 페이스를 달려주네, 소화해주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물론 이 주행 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승차감이 좀 열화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컴팩트 SUV로서는 시장에서의 괜찮네, 잘 만들었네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셋업은 충분히 이뤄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차체의 성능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제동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스러운 그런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게 이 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이센스를 스포츠로 바꾸게 되면요, 계기판도 붉은색으로 물들게 되고요. 실제로 ambient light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붉은색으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참 컴팩트 SUV에서도 ambient light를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벌써. 어쨌든 사실 변속기가 이제 스포츠 모드가 없기 때문에 막상 스포츠 모드로 활성화시킨다고 하더라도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차이는 크지 않아요. 하지만 액티브 사운드가 실내 공간을 좀 더 채워주고요. 그리고 RPM을 좀 더 풍족하게 사용을 하면서 이 차체가, 엔진이 갖고 있는, 이 TCe 260 엔진이 갖고 있는 생기를 조금 더 활력 있게, 활기 있게 보여준다라는 점이 좀 더 긍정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지금 제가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꿨는데 실제 주행을 하면서 그 느낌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엑셀레이터 페달 부드럽게 밟으면요, 그냥 부드럽게 발진을 합니다. 그리고 엑셀레이터 페달, 이 EDC 변속기 특유의 아주 민첩하고 빠른 변속 질감이 돋보여요.
짧은 사이에 사실 제한속도를 위반했지만 굉장히 높은 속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쾌함을 갖고 있고요. 확실히 차가 가볍고 차체 대비 출력이 높다 보니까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 가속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게다가 실내 공간에 어느 정도 사운드를 흘려주면서 이 스포츠 드라이빙이라는 감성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외에 특징적인 차이점은 없어요. 하지만 반대로 컴팩트 모델에서 이 변속 로직, 변속 타이밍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주행 질감을 확실히 다르게 할 수 있다는 점은 이 차가 생각보다 높은 영역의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구현할 수 있게 다듬어졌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XM3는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차량이고 꽤나 우수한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실 제가 일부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는 사실 직접적인 경쟁 모델은 존재하지 않는 게 사실이에요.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SUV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패션카 개념으로서 좀 아이코닉한 패션카 개념으로 접근하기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좀 비교점을 찾자면 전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를 좀 떠올리게 될 것 같아요. 이터보 엔진이 있잖아요. 이터보 엔진과 CVT의 조합, 9단 변속기의 조합을 갖고 있는 이 트레일블레이저, 그리고 이 비슷한 1.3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EDC를 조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powertrain의 우열을 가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두 powertrain은. 그렇지만은 매력적인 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루기 쉬운, 그러니까 무난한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이 XM3는 약간 스포티한 펀치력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차의 특성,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엑셀러레이터 페달에 대한 조작 특성만 좀 이해한다면 굉장히 펀치력이 있고 경쾌한 그런 르노의 감성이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사실 르노차가 굉장히 탄탄하고 경쾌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프랑스에 가서 타봤는데 그런 감성이 이 차에도 잘 녹아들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젊고 좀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 그러니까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도 물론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굉장히 우수한 건 사실이지만 이제 그 차 같은 경우는 안정감을 기반으로 한 정교한 드라이빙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XM3 같은 경우는 이 펀치력을 기반으로 한 좀 스포티한 감성을 제공을 하는 감성적인 드라이빙에서의 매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드라이빙 완성도를 제공을 하면서 약간 다른 드라이빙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들고요. 그 차의 형태에서 오는 그런 유니크함 덕분에 사실 생각보다 이 차가 차박이 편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치도 굉장히 길고 크게 개방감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2열 시트를 접고 이렇게 차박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싱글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뭐 작은 차지만 다양한 레저 활동이라던가 아웃도어 활동, 뭐 이런 스포츠 액티비티를 즐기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이 차가 갖고 있는 매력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XM3 TC260 상당히 매력적인 차일 것이고요. 완성도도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르노삼성 XM3 TC260을 함께 시승해 보았습니다. 뭐 완벽한 차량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정말 개성 넘치고 자기만의 특징이 있고 매력이 있는 차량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특히 드라이빙 퍼포먼스, 주행 즐거움이라는 부분에서는 정말 큰 가치가 제공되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다양한 안전사양이라던가 편의사양, 그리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 뭐 이런 부분들까지 주행을 하면서 누릴 수 있는 어필 포인트, 뭐 매력 포인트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좀 매력적인, 개성 넘치는, 그리고 즐거운 자동차, 뭔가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에 자동차라는 새로운 액티비티 아이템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 XM3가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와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